여러분, 오늘은 지갑 없이도 빠르고 안전한 결제가 가능한 엘지페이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면 엘지페이 앱 아이콘이 생겨요. 그러면 이제 엘지페이 앱을 실행해볼까요? 시작하기를 누른 후 이름, 이메일, 생년월일, 성별을 입력하고 본인 인증 코드를 요청하면 짠! 자동으로 입력되니 정말 쉽죠? 그리고 잘 조합된 여섯 자리 숫자로 앱 비밀번호를 등록해줍니다. 이렇게 지문으로도 설정이 가능해요. 자, 이제 카드를 등록해볼까요? 카메라로 카드를 이렇게 찍고 나머지 카드 정보를 입력! 그리고 이용 약관에 동의한 뒤 지문으로 본인 인증을 하고 서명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카드 결제 비밀번호 여섯 자리를 설정하면 카드 등록하기 완료! 또 멤버십 카드도 등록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제휴된 카드 중에서 선택하거나 직접 입력할 수도 있어요. 교통카드도 엘지페이로 엘지페이 티머니에 가입하고 결제카드를 등록하면 끝! 다 등록했으면 이렇게 간편하게! 이제 언제 어디서든 빠르고 간편하게 Have a nice pay, 엘지페이. 여러분, 등록이 끝났다면 엘지페이를 사용하러 가볼까요?